시편 51편 10절로 19절 말씀까지, 우리 10절로 19절 말씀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라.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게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라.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리라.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들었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라. 아멘. 우리가 성경에 시편 51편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또 성경에 욥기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큰 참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됩니다. 만약에 욥기가 빠졌더라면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철저하게 잘 믿는 사람이 고난이 올 때 해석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세상에서는 죄 없이 망한대, 죄가 있기 때문에 심판을 당한다고 생각하는데 욥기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고 정직하게 살고 순전하게 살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인도 고난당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욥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서도 또 욥이 잘 믿음을 지켰더니 그 결말이 좋게 끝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욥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은 참 드물잖아요. 우리는 꼭 다윗과 같은 인생이에요. 다윗과 같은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은 죄가 많아요. 허물이 많아요. 메시아의 조상이고 이스라엘 민족이 참 그렇게 우러러보는 다윗인데 예수님도 다윗의 아들로까지 오셨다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신약에 그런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다윗처럼 또 죄가 많은 사람이 없잖아요. 우리가 잘 알는 하나님은 긍휼이 많아요. 지난주에 묵상했잖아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가 많으시고 인자가 많으신 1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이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은 회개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회개한 사람은 어떤 죄를 범해도 하나님이 다시 회복해 주시고 다시 일으켜 주시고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빛을 발하게 해주십니다. 다윗이 범죄 이후에 참 자기 아들이 쳐들어오잖아요. 압살롬이 쳐들어오잖아요. 아니, 그리고 아들과 싸울 수 없어서 왕궁을 비우고 쫓겨나잖아요. 쫓겨나는데 다시 또다시 왕의 자리에 올라갔다는 것이 얼마나 이 감사한 일입니까? 철저하게 회개하니까 상한 심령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또다시 세우셔서 붙드셔서 계속해서 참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사랑받는 그런 사람으로 다윗을 세워주신 것을 우리가 시편 51편, 시편의 7편에 참회시가 나오잖아요. 32편, 32편에는 그렇게 말씀하죠. 죄 사함받고 죄가 가리움을 받는 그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다. 우리는 모두 다 죄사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은혜, 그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자, 우리가 죄는요, 꼭 뭐하고 같다고 했습니까? 질병, 꺾은 뼈, 뼈가 꺾어진 것과 똑같습니다. 뼈 꺾어지면 얼마나 아픕니까? 주께서 꺾으신 뼈다. 손가락 조금만 다쳐도 그냥 막 난리는데, 이 죄는요. 그래서 아파가지고 아픈 사람은, 질병에 걸린 사람은 잠 못 이루잖아요. 죄를 지으면 잠이 안 와요. 근심 걱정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죄가 잠도 빼앗아가고 기쁜 마음도 빼앗아가고. 그래서 다윗이 범죄한 이후에 지은 이 참회시에서 하나님 나로 하여금 기쁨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기쁨을 회복하게 해주세요. 죄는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 토해놓고 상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내 죄가 사해졌느니라, 이 확신이 오면 막 그렇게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나로 하여금 그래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즐거움을 빼앗아가요. 죄는 즐거움을 빼앗아가요. 그 다음에 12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죄는요, 헌신을 빼앗아가요. 충성하는 마음을 빼앗아가요. 죄가 다 <laughs> 죄 지으면 이 자리에 서는 것도 힘들어요. 힘들어. 분노하고 막 갈등 있고 막 이러면 이 자리에 서는 것도 힘들어요. 자꾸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막 봉사해야 되는데 니나 <laughs> 마귀 사탄이 들려주잖아. 니나 잘해, 니나 잘해. 니 그래가지고 무슨 놈 설교하냐 이렇게 하면서 뭐 식당에서 봉사하려고 하면 니 그렇게 하고 야 너 식당에서 봉사한다고 하냐? 가정에서 그렇게 싸우고 나서 봉사한다고 하냐? 마귀는 자꾸 정죄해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자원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막습니다. 막아요. 뭐가? 죄가 막습니다. 죄가 있으면 막아요. 그래서 죄는 우리가 헌신하지 못하게 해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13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해요. 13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라. 아멘. 범죄하고 나면, 죄 짓고 나면 전도를 못해요. 전도를 못해요. 그래서 다윗은 죄를 사함받고 난 뒤에 전도하기가 쉽잖아요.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도 용서해 주었습니다. 나 같은 죄인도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간증, 다윗의 간증이 얼마나 참 은혜가 됩니까? 내가 참 밧세바라는 여인하고 간음죄를 저지르고 밧세바의 남편 충성하는 그 우리아를 살벌한 전쟁터에 보내서 간접살인한 사람이 나고 이러면서, 그런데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을 다 용서해 주셔서 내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를 고백만 하면, 자백만 하면 씻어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감옥에 가 있는 사람들이 정말 죄를 토해놓고 그리고 나와서 막 돌아다니면서 간증하면 많은 은혜들 우리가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요, 담대함이 사라져요. 그래서 전도를 못해. 전도를 막아요. 죄는 전도도 막습니다. 가르치는 것도 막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여 나의 죄를 사해 주세요. 나의 죄를 씻어주세요. 나의 죄를 지워주세요.
지난주에 우리가 다윗이 기도한 거 봤잖아요. 그래서 그런 죄사함의 확신이 있으면 사람들은 정죄하더라도 마귀는 정죄하더라도 그래 맞다. 그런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씻어주셨다. 나의 죄를 다 지워주셨다. 우슬초로 정결케 해주셨다. 왜? 라고 하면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도하기를 범죄자들에게 주의 도를 가르칠 수 있도록 나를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4절에 보면, 자, 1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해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라. 15절까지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라. 아멘. 죄는요 찬송을 못하게 해요. 찬송을 빼앗아가요. 찬송을 빼앗아가. 죄 지으면 찬송이 나옵니까? 죄 지으면 찬송이 사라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죄사함 받으면 이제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라고 하면서 찬양이 나오는데, 죄 지으면 벌써 마귀가 딱 우리의 입을 딱 막아버려요. 전도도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도 못하게 하고 다 그 죄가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보혈을 의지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오라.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내용을 딱 보면서 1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은혜가 돼요. 자, 1절 말씀 51편 1절 지난주에도 보았지만, 자, 51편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아멘. 참, 하나님의 인자하심 한량 없어요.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 넘쳐요. 그래서 우리가 용서받습니다. 다윗도 용서받았다고 생각하세요. 남의 여인 빼앗아가지고 간음죄를 저질러 오늘날도 왕이 그랬다고 하면 탄핵입니다. 탄핵. 국회에서 가만히 내버려 둡니까? 탄핵하지. 미국도 우리가 지금 이제 미국 역사의 최초로 부부 대통령이 탄생할 가망성이 참 지금은 높잖아요. 지금은 부부가 이 두 사람이 다 대통령이 된다는 게 대단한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안 들어 클린턴이 그런 성추행 막 이런 데 루머인지 뭐 진짜인지 근데 많이 휘둘렸잖아요. 그래서 막 탄핵하려고 했었지 않습니까? 오늘날도 생각해 보세요. 남의 여인 뺏은 것 분명하잖아요. 다윗. 그 우리아 충신 죽인 것 당연하잖아요. 어? 분명하잖아요.
그러면 다윗도 오늘날 탄핵 대상, 탄핵 대상. 그런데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 용서하잖아요. 사람은 용서 못합니다. 사람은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님은 살인죄도 다 용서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 인자하심이 아주 긍휼하심이 풍성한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프고 상한 마음이 있으면 주님 앞에 나와서 자백하고 고백하고 주님의 보좌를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는요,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것도 빼앗아가고, 즐거움도 빼앗아가고, 전도하는 것도 빼앗아가고, 그 다음에 이 입술을 열어가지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해야 되는데 찬양도 다 빼앗아가 버리고, 죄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근데 자백하면 사해 주신다고 하잖아요. 여기 이제 하나님이 다윗이 어떻게 기도했는지 말씀해요. 자, 16절 말씀해 보면 16절, 17절 두 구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이 왜 제사를 기뻐하지 않습니까? 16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아멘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예배는 형식적인 예배를 말해요. 이런 외식적인 예배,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에 보면 의로운 제사는 하나님 기뻐한다고 하잖아요. 자, 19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라니 그때 그들이 스스로 주의 제단에 드리리라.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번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예배가 무엇인가? 이사야 1장에 보면 잘 나와요. 이사야 1장 말씀, 자, 찾으실 분은, 찾을 수 있는 분은 찾으시고 영상을 띄우세요. 이사야 1장 11절로 15절 말씀까지 읽어보면 뜻이 무엇인지 분명해요. 자, 11절로 15절 말씀까지 영상 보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아멘. 분명히 드러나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예배, 무수한 제물 가지고 오면서 너희가 안식일에 모이면서 월삭에 모이면서 싸움한다 이게. 너희 손에 피가 가득하다. 악을 행한다. 악을 행하면서 드려지는 그런 예배는 하나님 헛된 제물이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말라기 시대에 가면 이제 분명히 더 드러납니다. 말라기 1장 말씀에 보면 구약성경 맨 마지막 말라기 1장 6절로 8절 말씀, 우리 한번 세 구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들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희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총독들도 받지 않을 것, 병든 것, 상한 것, 터진 것, 이런 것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 예배를 받으시겠느냐? 그래서 병든 것 드리지 않고 온전한 것을 드려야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1장 13절 14절, 말라기 1장 13절 14절 우리 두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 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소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아주 그냥 속이어서 흠 있는 것 드리니까 너희는 저주를 받는다. 그래서 유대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멸시하는 그런 예배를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불러가지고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그런 사람으로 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런 예배를 많이 드리면서도 손에 피가 가득하고 악행이 가득하면 그 예배를 받지 않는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번제를 기뻐하지 않는다. 오늘 16절 말씀에 형식적인 예배 이런 거 싫어한다는 거예요. 우리 로마서 12장 1절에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거룩한 산 제물로 예배할 때마다 그렇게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고, 분명하게 오늘 말씀 이제 17절로 돌아오면 51장 17절 시편 51편 17절 말씀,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는 심령이 어떤 심령인지 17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멘. 다윗은요 정말 형식적인 그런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침상을 적시면서 가슴을 치면서, 에스라 말씀에 보면 민족들이 이방인들과 또다시 섞일 때 에스라가 머리를 쥐어뜯고 옷을 찢고 가슴을 치고 땅을 치어가면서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 죄를 토해놓는, 내가 큰 실수를 했을 때 토해놓는 기도는요 달라요. 또 성령이 시켜서 하는 이 기도는 막 콧물이 나오고 눈물이 나오고 막 발버둥 치면서 그렇게 기도하는 거죠. 다윗이 나단 선지자하고 왔을 때, 바로 당신이었을 때 막 가슴이 칼로 막 찌르는 것과 같은 그런 말씀을 듣고는 그 다음부터 다윗이 통곡하며 회개하면서 상한 심령으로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했습니다. 원어상으로 보니까 산상조각 나고 죄를 깊이 뉘우치는 마음, 상한 심령이 산상조각 나는 마음이래. 마음이 막 산 찢어져서 그냥 완전히 찢어져 가지고 돌을 탁 박살내는 것처럼 그렇게 찢어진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자복할 때 그런 응? 상한 마음을 어찌 안 받아주겠어요? 아무리 죄를 범해도 사람과의 관계도 그렇잖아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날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사람도 용서해 주는데 자비가 풍성하시고 은혜가 풍성하시고 인자하심이 많으신 그 하나님께서 어찌 용서 못하시겠습니까? 상한 마음, 통회하는 마음 주께서 멸시하지 않는데요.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이런 심령으로, 내 심령이 아주 산산조각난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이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 그렇게 말씀해요. 아니 다윗이 왕인데 아니 양이 없습니까? 왜 양떼가 없어요? 소떼가 없어요? 염소떼가 없어요? 얼마든지 양떼 소떼는 충분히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거 피 흘려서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내 심령이라. 내 심령, 내 마음. 그래서 내 마음이 통회하고 자복하면 멸하지 않는다. 멸하지 않는다. 그래서 시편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가 12절 말씀에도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신다. 7번 넘어져도 또다시 일으킨다. 의인은 넘어져도 일어나는 것이 의인이래요. 아브라함도 두 번씩이나 자기 마누라를 누이 동생이라고 거짓말했잖아요. 그런데 일어났잖아요. 베드로도 크게 넘어졌잖아요. 참 위로가 되는 사람 두 사람이에요. 구약에는 다윗이고 신약에는 베드로잖아요. 아니 주님의 수제자가 내가 주님이 죽으면 나도 죽겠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뿔뿔이 흩어 나는 끝까지 주님 따르겠습니다. 이래놓고는 주님을 세 번씩 계집아이 앞에서 모른다고 부인했지 않습니까? 그 베드로도 너 안 돼! 제껴버리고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베드로를 초대교회 기둥과 같은 사도로 우리가 쓰임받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은 주께서 멸시하지 않는다. 어떤 죄를 범했을지라도 용서해 주시고 그 제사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라고 말씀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윗이 이러고 난 뒤에 기도합니다. 18절 말씀에 보면 18절 말씀 우리 같이 기도 읽습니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요. 다시 왕이잖아요. 하나님, 시온성을 선을 행했으면서 시온성의 성을, 예루살렘 성을 잘 쌓아주세요. 적들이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다윗으로 바뀌어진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십시오. 죄는 우리로 하여금 자원하는 심령, 자원하지 못하게 하고 또 즐거움을 빼앗아가고 또 찬양을 빼앗아가고 전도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 죄다. 그런데 그 죄악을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으로 산산조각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 토해놓으면 하나님은 다 우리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맑게 하시고 그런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좋으신 하나님, 관계를 회복해 주시는 그 좋으신 하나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참 여기 몇 구절이 짧지만 할 말이 많아요. 요건 꼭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어요. 11절, 마지막 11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죄는요, 하나님 앞에 쫓겨납니다. 하나님 쫓아내버려요. 우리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추방하잖아요. 그 다음에 가인이 동생을 쳐 죽이잖아요. 그 땅에서 너는 유린하여 방황한다. 땅에서 너는 사람들이 죽이려고 땅에서 쫓겨다닌다. 쫓겨다니. 가인은 쫓겨다니. 예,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을 들어갔지만 하나님 떠나서 우상 섬기다가 그 땅에서 쫓아냈어요. 하나님 쫓아내. 가나안 땅에 쫓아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나오고 싶다고 해서 나오는, 나와서 긍휼 가운데 사는 것이 참 은혜인데 죄 계속 지으면 하나님 우리 진라교회 못 나오도록 쫓아내버려요. 하나님 쫓아내요. 쫓김 당하면 되겠어요? <laughs> 그래 다윗이 겁나요. 하나님 쫓아내면 어떡해. 하나님 앞에 늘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마음으로 사셔서 십자가 붙들고 사셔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죄는 우리의 기쁨도 빼앗아가고 우리의 헌신 충성도 못하게 하고 또 전도도 못하게 하고 또 우리의 입술도 막아서 찬양도 못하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온전한 번제도 못 드리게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를 피해가게 하시고 죄를 범했을지라도 긍휼이 풍성하시고 은혜가 많으신 그 하나님 앞에 자백만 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가인처럼 또 아담과 하와처럼 쫓겨나는 그런 사람 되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이 붙들어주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70.